이게 닦아지는지 모르겠. 잠깐만요. 아니 화면을 보세요. 봐봐요. 뭔가 좀 괜찮아지고 있지 않음? 맞죠? 전 안 닦아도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아, 어, 미안해, 미안해. 네, 오늘 메뉴 나 뭔가 그래도 어그로 방송을 어그로 하기가 맞지? 아, 전자레인지 아니에요.
전자레인지 아니거든요.
아, 근데 씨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낙곱새 소자 시켰거든? 주먹밥 두 개랑 그 다음에 낙곱새 소자. 레전드네. 양이 좀 작다. 야, 배달 온 게 이게 다가 아니잖아.
왜요?
이는 어떻게 생
아니, 그 어디인데 나머지 거 들고 와봐라.
나머지 거요? 몰라요.
유튜브 채널 안녕, 나 비제이케이.
나 비제이 박삐삐.
오늘의 먹방은 제가 오늘 삐삐 집에 놀러와가지고 이렇게 삐삐의 둘만의 집들이 파티를 하고 있어요.
둘만해라고 하니까 되게 그거다. 뭔가 그
니 아까 내 입술 뭐 닦아준다며.
아니 오빠가 입술 주위만 허해가지고 이게 닦아지는지 모르겠. 잠깐만요. 아니 화면을 보세요. 봐봐요. 뭔가 좀 괜찮아지고 있지 않음? 맞죠? 전 안 닦아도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아, 어, 미안해, 미안해. 네, 오늘 메뉴 낙! 저를 집에 왔는데 낙곱새 소자 시킨 거 진짜 개쌉 레전드인 것 같거든요. 나는 그래도 메뉴 한 두 가지 시킬 줄 알았다.
일, 이 인분인데 이거? <laughs>
일, 이 인분이면 일 인분이라는 거지.
그러면은 라면 끓여주면 될 거 아니에요?
낙곱새 라면을 올리냐고 바보야. 차라리 예를 들어서 낙곱새 라면을 먹을 거면 튀김우동이나 사리곰탕 이런 걸 먹어야 돼.
딱 그러면 삼, 사 인분 딱 시켜놔라. 딱딱딱딱딱 하던가.
내가 니한테 뭐라고 했어? 나한테 먹이고 싶은 메뉴 하라고 했지.
먹이고 싶은 메뉴인데 광어초밥 이런 거밖에 <laughs> 안 나.
나도 니한테 선물 살까 생각하다가 좀 약간 어그로로 속옷 사갈까 했는데 속옷 가게 가서 그 사이즈를 얘기하면 그분이 좀 날 불쌍하게 쳐다볼 것 같아가지고.
응. 과해요.
그렇죠?
그래? 오늘 언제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.
좀 자고 간대?
그래?
어? 같이?
따로.
따로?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안방이야, 네가 안방이야?
오빠는 옥상이지.
여기 밖에?
응. 이거 노란색 국물 계란탕.
명란젓 계란탕 맞잖아.
맞는데 젓 계란탕?
명, 명, 명란젓. 음, 맛있다.
응.
음, 아, 낙곱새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<laughs> 오빠 채팅창 보라.
야, 이 냄비에다가 이거 넣어가지고 밥 비벼가지고 김가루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그래서.
오빠 내가 생각났다. 하나는 그거 해먹는 용이다.
아, 배달시킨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너무너무 감사히 잘 먹겠는데 왜 주먹밥 나머지 하나에는 마요네즈 안 뿌리셨냐고 쭉 나중에 한번 물어봐.
네. 하나는 그냥 밥이고 하나는 그거 해먹는 용인데. 어.
하나는 주먹밥이고 하나는 이거 그 비벼 먹는 그거구나.
응.
저기 쳐다봐.
왜?
석두가 석두했다.
가게 사장님 죄송합니다. 아까 마요네즈 안 넣어줬다고 죄송 뭐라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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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와, 개 뜨겁다.
아, 뜨거워서 약간 다 뱉었어.
와! 와. 치즈 개쩐다.
음. 뭔, 뭔진 모르겠지만 맛있다.
야, 근데 진짜 이거네. 음.
오늘 먹방만 하는 거냐고요? 그러면은
몰라요. 삐삐가 술을 시-, 사놓긴 사놨는데 이 밥을 시키면서 진로 두 병을 시켰더라고요.
아니, 근데 그거는
근데 전 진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두 병으로는 저 못 잡았.
돌솥 비빔밥을 만들고 있네. 키키키키키키어키.
<laughs> 오빠 진짜 외롭나 보다.
드립 치는 거다, 드립.
그러니까 드립도 이런 드립을 다 치고 저한테. 원래 이런 드립 저한테 절대 안 하잖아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진짜 외로운 것 같다.
그래서 최대한 니 안 쳐다보면서 드립 치고 있는 거다.
그러니까 화면 보면서 말하더라.
그러니까.
응.
겨드랑이 따뜻하네.
핫스팟이에요.
좋다.